운석 이리온 궁 안 써도 되겠다. 아, 오늘의 콩티엠아이는 혹시 여러분들이 좀 접하는 막 최신 재밌는 조합, 바텀 재밌는 조합 또는 new meta 서포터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항상 연구해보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서포터 친구들 안녕하세요, 라콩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이 좋아할 만한 굉장히 재밌는 new meta가 요즘 유행하고 있기 때문에 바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헬리아 세나 헬리아 애쉬 조합입니다. 정말 난해하고 낯설 수 있는데 이 성능이 정말 말도 안 되게 좋아요. 둘 다 딜러라서 딜도 빵빵하게 나오는데 힐이 굉장히 잘 나오기 때문에 팀에 마치 숨어있는 소나가 있는 것처럼 피관리가 굉장히 잘 됩니다. 엄청나게 막 개쩐다 이렇게 막 눈에 보이는 건 아니지만 계속해서 어 뭐지 왜 이기지 할 정도로 엄청나게 높은 승률을 보여주고 있고 많은 분들이 사용하고 있는 메타예요. 게다가 깜짝 메타인 만큼 사람들이 대처 방법을 모를 때 여러분들이 얼른 꿀 빨거나 아니면 그냥 일반 게임에서 재밌게라도 플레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준비물은 같이 할 사람이 필요해요. 저는 매니저분과 같이 했습니다. 먼저 룬 같은 경우에 세나는 기민한 발놀림을 기반으로 포인트는 바로 생명의 샘이에요. 이 생명의 샘이 뭐냐? 내가 적팀한테 둔화만 넣어도 아군이 때렸을 때 아군의 피를 채워줍니다. 그 말인 즉슨 세나로 Q만 맞추면 아군이 평타만 때리면 바로 아군 피 차고, 내가 Q로 아군을 피해보시켜도 피가 차고, 계속해서 헬리아를 발동시킬 수 있고, 마찬가지로 애쉬도 평타만 치면은 둔화가 들어가니까 애쉬가 헬리아를 사도 서로 때리면서 서로 헬리아 스택 싸고 아, 서로 헬리아 스택 쌓고 서로 피해복을 하는, 어렵죠? 그냥 둘이 같이 평타만 치면 된다는 소리입니다. 한 줄로. 자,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세나 신속신의 헬리아, 그 다음에 헬리아를 올린 이후에는 체력과 방어력 감소 쿨 타임을 위한 칠흑의 양날도끼, 마지막으로 치감인 화공펑크 사슬검까지 올려줄 예정이에요. 둘이 카운터로는 개인적으로 파이크 밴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인게임에서 헬리아, 세나, 애쉬 조합 포인트는 둘 다 헬리아 사야 됩니다. 얼마나 재밌을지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뿅! 자, 일단은 라인전 평소처럼 빡세게 가고 안무빙
빛에 가까워질수록 그림자가 길어지는 법.
나이스. 또 세나 평타 특이한 점 뭔지 아세요? 세나 평타는 투사체가 아니다? 그래서 야스오 장막이나 브라움 방패 같은 거에 안 막힌다는 게 포인트입니다. 일단은 일 렙은 이렇게 애쉬 무한 슬로우와 세나의 사거리를 통해서 주도권 가져오고 힐 한번 해주고 애쉬.
죽길 바라는
메루를 통해서 위치 한번 파악하면 와드 안 써도 될 것 같은데. 어, 위에 있네요. 이러면 와드 안 써도 되겠죠? 이것도 애쉬의 장점. 근데 사실 이제부터 테, 어느 정도 템이 나오잖아. 한 이제 한 육 분 칠 분 되면서 사실 템이 조금씩 갖춰지기 시작하면은 또 한 번 꽝 붙으면 안 됩니다. 그때부터 이제 유지력으로 싸워야 돼. 세나 Q 유지력 이런 걸로 이제 버틴다는 마인드. 어쨌든 헬리아가 나오기 전까지, 둘 다 헬리아를 뽑기 때문에 헬리아가 나오기 전까지는 좀 사려야 됩니다. 살짝이 이제 딜로스 구간
날 따.
유지력으로 그냥 한번 꽝 싸워서 조금씩 갉아먹는다는 느낌으로 갈게요. 계속 평타 치면서 Q쿨 줄여줘서 Q로 피해복하고. 망했다. 아, 힐 줄걸. 아니야, 잘했네.
제압되었습니다.
와, 이거 샘님 궁이 진짜. 또 피해복 해주고. 일단 우리 원딜 피 없을 때는 피 채우는 걸 먼저 우선시 할게요.
그럼 비명을 검은 악마는 날 제외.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이러면 다 잡았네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세나는 좀 사거리 이용해서, 사거리가 일 렙부터 좀 긴 편이야. 스택 쌓아도 사거리 길어지지만 일 렙부터 나쁘지 않기 때문에 사거리 이용해서 적팀 괴롭혀주면 됩니다. 이제 궁극기는 글로벌 궁이니까 라인전에 집중하면서도 필요하면 쓰고 아니면은 상체 도와줘도 괜찮습니다. 하고 샘님이 궁 써준 거 칭찬해야 돼.
실상은 흉포망자였지.
클라. 이제 적팀을 견제하다가 갑자기 힐만 주면은 그 헬리아 효과가 자동으로 발동됩니다.
지하문지를 벗어나
뭐야? 너무 뜬금없는 등장 아니야? 너무 자연스럽게 등장하길래 미니언인 줄 알았어. 뿅!
적을 처치
쉴드 씌워주고, 이 궁극기 중앙 범위에는 적팀한테 딜이 들어가요. 그래서 중앙을 어떻게 맞출지만 신경 쓰면은 웬만하면 쉴드는 사거리가 길어서 다 들어갑니다.
가장 필요. 어둠을
애쉬는 헬리아, 애쉬가 평타 치면 슬로우잖아요. 거기에 생명의 샘만 룬 들어주면은 그러면은 무한으로 힐이 되겠죠? 애쉬는 평타만 쳐도 생명의 샘 발동시킬 수 있으니까. 진짜 할 수 있는 거 다 했다.
서전
힐도 걸어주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너무 좋다. 이게 유지력으로 싸우면 돼요. 계속 힐해주면서. 한번 빵 붙었을 때 센 게 아니고 계속 힐해주면서 아무리 때려도 우린 지치지 않고 적팀은 조금씩 피가 깎이고. 둘 다 헬리아가 나왔죠. 이제 무한 힐. 어, 자르반님 저기 있네.
날 죽이려는 놈이 없는 게 더 이상하지.
어? 미드가 알이었어? 신지드 아니었어? 일단 W는 맞춰놨다, 제리님한테.
도저히 막을 수
아, 신지드가 top 신지드였구나. 신지드님 계속 오길래 미드 신지드인 줄 알았는데.
없습니다.
나이스! 다 잡아라! 아, 어씨 너무 솔솔 들어오는데?
나만 고마울
아, 근데 신지드님 궁 타이밍이 진짜 미쳤다. 진짜 잘하신다. 세나 헬리아, 아, 세나 헬리아 엄청 편하죠. Q도, Q heal도 있고, 이제 W로 속박했을 때 생명의 샘도 있고.
숨 쉬는 법을 알지.
이런 거 와드 하나 설치한 다음에 Q 하면 멀리 있는 영혼 두 개 챙길 수 있습니다. 이런 게 굉장히 꿀팁. 엄청나게 꿀팁.
파도와 파도와 같이 계속 될
운석 이리온
적을 처치.
궁 안 써도 되겠다.
더블 킬.
이러고 전투가 끝나면 좀 있으면 풀피. 그것이 매력.
을 두려워하지 않는
는 풀피가 되기 전에 또 적팀 왔네. 아니 이번 판 진짜 sitting이 되게 좋긴 하다. 바텀이. 적팀이 바텀을 좀 좋아하네. 그럴 수 있지. 최대한 이제 좀 뒤에 있을게요. 뒤에서 이 헬리아, 애쉬, 세나의 포인트는 누굴 때리든 상관없어. 적팀 탱커가 있으면 오히려 좋아요. 계속 때릴 수 있으니까. 계속 때리면서 나는 때리면서 이제 그 힐 들어오니까 애쉬 헬리아 터트릴 수 있고 내 헬리아 스택도 쌓이고 평타 하나로 계속 두 가지 일을 하는 겁니다. 둘 다 헬리아를 산과 동시에. 둘이서 같은 템 사서 뽑을 수 있는 효율론 최고 아닐까? 야, 만약에 그냥 좀 어 초보자분들은 템 이해하기 힘들 수 있어. 쉽게 생각하려면 아 그냥 둘이서 평타 때리면 되는구나. 그냥 평타만 때리면 됩니다. 다른 거 없어요.
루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젖었어? 그럼 비명을 따.
아, 불금에 연장 근무해요. 오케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너무 힘들고 너무 아프고 너무 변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신을 찾았다는 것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사거리쌍.
제압되었습니다.
범람은 나의 적.
아, 근데 헬리아 세나 진짜 유지력이 미쳤는데?
앞에서 해방되리.
거의 소나급 유지력인데? 아, 원딜로 점수 올리고 싶은데 서포트 하고 싶어 하니까 세나 딱이죠?
내가 재밌는
서포트로 kiting 할 수 있는 최고의 챔피언이니까.
이 총은 무겁지 않아.
kiting 잘하는 사람이 잡으면은 세나 사거리가 지금 서포터로 그냥 힐만 주고 있는데 사거리 육백팔십이거든요? 진짜 케이틀린보다 긴 거죠. 엄청나게 긴 사거리거든요. 이러면은 굉장히 딜러의 역할도 같이 수행할 수 있다. 약간 딜러 겸 힐러. 서포터는 마지막 템이 포인트인 게 뭐냐면, 마지막 템 올리면은
죽음은 상처를 남기지 않아.
마지막 템 올리면 이 다른 부가템을 못 사요. 예를 들어서 처형인의 대검 사면은 이 콜필드를 못 사요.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칸이 없기 때문에 핑화를 사야 돼서. 그래서 마지막 템은 그냥 조합 아이템 하나만으로 효과를 봐야 되는데 그거는 치감템이 최고입니다. 그냥 처형인의 대검 하나만 올려주면은 이 한 칸 역할을 톡톡히 해요.
당신 아,
그리고 이제 화공풍 사성검 나올 때까지 그냥 계속 핑화만 사면 어렵지 않겠죠.
직접 나로 편히 쉬.
네, 지금 보면은 이 헬리아 세나가 막 크게 엄청 캐리하는 것처럼 안 보이겠지만 글로벌 궁도 있고 한타 때 계속 아군 헬리아로 힐해주고 Q로 힐해주고 더블유씨씨에다가 데미지까지 톡톡하게 넣고 있습니다. 딜도 잘 들어가는데 광역궁에 힐도 된다. 그게 포인트예요. 적팀이 올만한 곳에 다 와드해두고 적팀이 아래일 때 빠르게 바로는 나름 투원딜이거든요. 세나 있으면 하고 유지력도 좋죠. 바론 먹으면 피 깎이는데 세나가 있으면 계속 풀피니까 지금 계속 풀피인 거 보이죠? 이게 포인트입니다.
이제 자유.
착취 세나 아니요, 나쁘지 않아요. 다만 지금 다른 세나의 활용 방법이 여러가지 나오는데 다른 게 더 재밌을 뿐.
어둠에 갇힌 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최대한 안전한 포지션. 사거리가 지금 칠백이나 되거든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계속 그냥 옆에서 평타만 때리고 있어도 알아서 힐이 들어갑니다. 아군 계속 풀피 만들어주는 게 포인트예요.
파괴했습니다.
또 그냥 풀피 만들어주고 죽을 것 같으면 궁 힐 다 써주고. 이거 살렸죠? 다 써서 스펠. 이런 식으로 살리기만 하면 돼. 다시 풀피 만들어줄 수 있어요. 집 갔는데 아쉽게.
파괴했습니다.
이게 헬리아 세나 애쉬는 지금 약간 꿀빨기 되게 좋은, 허를 찌르기 좋은, 오, 사거리 칠백이라 때려지네 이게. 메타인 만큼 여러분들도 헬리아 세나 애쉬 한번 재밌게 해보시길 바라며, 원래 깜짝 메타는 한 번씩 해보는 게 좋아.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